67페이지 4번을 풀면서 귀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자, 귀류법은 일단은 그 하는 방법은 뭐냐면 저 뭡니까? 결론을 부정합니다. 결론을 부정시켜. 그 다음 어디선가 모순이 발생하게 돼 있어. 그러면 원명제가 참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줄게. 얘는 쓰지 마. 얘는 쓰기가 좀 부끄러운 얘기기 때문에 한다. 아주 초등적으로 해줄게. 봐봐. 베트남 출신
아,
A군은 뭐라고 하지? 앞에 거랑 다르게 해야지.
수학을 잘합니다. 잘생겼습니다. 똑똑합니다. 아유, 천재적이네요.
아,
네가 베트남 출신이라는 거는 부정하지 않는 거냐? <laughs>
아, 거기가 모순이군요.
그건 대전제야.
아,
아, 그게 모순이군요.
자, A군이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애가 있는데 A가 바보야 이렇게 된 거야.
아,
됐지? 어떤 A가 있는데 A가 바보다 이렇게 된 것이야. 되겠지? 그랬더니 애들이 안 믿더라고. 걔 바보 아닌데? 바보처럼 안 생겼는데?
예, 제가 바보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그럼 내가 이걸 증명해줄게 이렇게 된 거야. 되겠지? 그래서 증명하러 갑니다. 처음에 뭐 할까? 결론을 부정합니다. 자, A가 바보가 아니라고 해보자 이렇게 된 거지. 라 하자 이렇게. 그러고 나서 얘한테 시키는 거야. 1 더하기 1이 뭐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장난치냐. 내가 이걸 모르겠냐.
3.
3 이렇게 하면은 뭐야? 아씨, 바보 맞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무튼 네.
모순이 발생했잖아. 바보가 아니라고 했는데 1 더하기 1이 3이라고 하니까 모순이 발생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가 되면 돼? 원명제가 참이네 이렇게 돼. 전부 다 끄덕끄덕 하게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이 스토리로 가면 돼. 결론을 부정한 다음에 어디선가 모순이 발생하면 돼. 어디선가. 어디든 상관없어. 꼭 가정에서 발생해야 되는 건 아니야. 전제에서 발생해도 상관없어. 어디서든지 모순이 발생만 하면 거봐. 바보 맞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풀면은 1번. 자, 다음 명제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가 참. 유리수가 아니다가 참. 근데 결론을 부정합시다. 귀류법으로 풀려면 결론을 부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닌 게 아니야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유리수가 아닌 게 아니야가 무슨 말이야? 유리수란 얘기잖아.
여기까지 됐어? 근데 수학적 그 기술에서 유리수라는 거는 분수야, 분수. 그래서 분수로 표현하면 돼. 여기 m, n 있지? m, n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네모, 세모야, 네모, 세모. 알겠죠? 그래서 루트 2를 분수로 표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야. 분수 이렇게. 그 다음에 서로소인 자연수, 이것도 괜히 말 어려워 보이는데 m과 n이 뭐 8분의 4 이렇게 약분되는 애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약분이 안 되는 기약분수 상태여야 된다. 여기까지 되죠? 이 상태에서 출발할 거야. 된 거지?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 제곱을 할 거야. 루트를 좀 없애버리려고. 그래서 2는 m제곱 분의 n제곱, 분수도 귀찮아. 분수 없애버릴 거야. 2m제곱 n제곱 이렇게. 자, 여기서 봐봐. 얘가 보드마카야, 보드마카. 제곱까지 2 보드마카지? 그럼 여기는 지우개. 그럼 지우개가 2 보드마카잖아. 맞지? 그럼 지우개는 2의 배수 맞아. 2의 배수. 맞지? 여기 안에 있는 알맹이 보지 말고 그걸 써보면 n제곱이 2의 배수인 2k가 되는 겁니다. 됩니까? 되겠지? 아, 2의 배수라고 2k라고 바로 쓰면 안 되겠다. 자, n제곱이 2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2의 배수. 되겠지? 자연수라는 조건 하에 n제곱이 2의 배수잖아. 어? 그럼 n도 2의 배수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해봐. 어? n제곱이 2의 배수야.
아, 맞네요.
어? 맞지?
무조건.
어, 4 해봐, 4. 그럼 4의 제곱 16, 16이 2의 배수지? 그럼 n도 2의 배수야. 되겠지? 그래서 n도 2의 배수야. 그래서 n을 2k라고 놓은 거야. 그럼 여기다가 대입할 거거든? n 대입해봐. 그럼 2m제곱은 4k제곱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럼 m제곱은 2k제곱 이렇게 되겠지? 다시 또 m제곱은 2 손가락. 그러면은 m제곱도 2의 배수네?
네.
m제곱이 2의 배수네? 그럼 위에서 했던 원리대로 m도 2의 배수네? 됐어? 모순 발생했어. 뭐냐면 n이 2의 배수고 m도 2의 배수라면은 두 개가 서로소가 아니야. 서로소가 아니야. 서로소가.
아,
서로소라는 전제에 위배가 돼버린 거야. 모순이 돼버렸어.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원명제가 참이야. 이렇게 돼. 유리수가 아닌 게 참인 거야. 유리수가 아닌 게 아니라고 했더니 모순이 발생했잖아. 그럼 아닌 게 참인 거지. 따라왔어?
네.
공부?